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월 이십구일 아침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그 주식시장부터 일단은 좀 살펴보겠는데요. 어저께 미국 시장은 휴장이었습니다. 어저께 미국 시장은 휴장이었고, 다만 어저께 유럽 쪽이 흐름의 움직임이 조금 안 좋았어요. 어저께 유럽 쪽이 흐름의 움직임이 좀 안 좋았는데, 유럽 쪽이 흐름이 좀 안 좋았던 부분이 이탈리아에서 정부 구성을 둘러싸고 뭐 이것저것 좀 혼란스러운 일들이 좀 있어서 이탈리아 증시가 한 이 퍼센트 정도 폭락을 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졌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부분 때문에 스페인 쪽도 조금 상태가 좀 안 좋았고요. 스페인 쪽도 하락하고, 그 다음에 독일 쪽도 한 영 점 오팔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해서 전반적으로 유럽 증시가 좀 안 좋게 움직여 나가는 그런 과정이 좀 진행이 됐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북한과의 관계 개선 이 부분과 같이 맞물려서 아침 동시호가 상황은 그렇게 크게 충격을 받을 걸로 보여지진 않고 있어요. 다만 이제 오늘 밤에 미국 시장이 유럽 증시의 하락에 대한 부분이 어떻게 반응을 할 것이냐 하는 부분이 일차적으로 조금 중요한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뭐 어찌됐건 간에 오늘 우리나라 시장의 어떤 흐름세, 우리나라 시장의 어떤 움직임이 뭐 계속적으로 상승 쪽으로 움직여 나가는 과정보다는 약간은 좀 눌리는 작업이 일부 조금 진행되지 않을까, 요렇게 한번 좀 예상을 한번 해보는 부분이고요. 일단 장 스타트 지금 장 시작하기 일 분 전인데, 어, 거래소 시장은 지금 거의 뭐 보합 정도 수준에서 스타트 들어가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부분이고, 코스닥 쪽은 위쪽으로 소폭 상승 출발 예상이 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과연 오늘 장 스타트, 장 시작을 하고 어떤 식으로 움직여 나가는지 일단 한번 좀 지켜봐줘야 되겠는데요. 최근 근래에 이제 움직이는 종목들 쪽의 흐름을 보면 일 차적으로 대북 관련된 종목들 흐름의 움직임이 좀 상당히 좀 좋게 나오고 있는 모습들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제약 바이오 관련된 종목들이 단기적으로 조정을 좀 많이 받아준 이후에 지금 약간씩 반등을 지금 시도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 일부 좀 보여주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최근 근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계속적으로 상승으로 움직여 나가기 때문에 국내 시장에서 아이티에 관련된 종목들 쪽에 흐름도 좀 좋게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 최근 근래 유가가 계속적으로 상승 흐름을 잡아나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 유가의 상승과 같이 더불어서 석유화학 관련된 종목들 이쪽이 일부 조금 올라줘야 되는데 석유화학 관련된 종목들이 좀 제대로 올라주지는 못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 다음에 어저께 유가가 좀 하락하는 그런 모습도 일부 좀 보여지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자, 어찌됐건 간에 지금 일단 장이 스타트가 좀 들어갔습니다. 장 스타트 들어가고 위쪽 방향으로 계속 연속성을 띠면서 움직여 나가는지 아니면 오늘 약간의 일부 조정을 약간 잡아주고 그러고 나서 재차 상승으로 움직여 나가는지 한번 좀 지켜보셔야 되겠는데, 일단 거래소 시장은 이천오백 포인트 이 자리의 돌파 여부 요 부분을 좀 계속적으로 좀 중요하게 봐줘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코스닥 시장은 저 위쪽에 구백 포인트 있는 자리, 그 자리의 돌파 여부 요 부분을 좀 중요하게 봐줘야 되겠습니다. 근데 전반적인 어떤 흐름의 움직임은 계속적으로 주식시장은 좀 양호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좀 많습니다. 단기적인 측면에서는 지금 유럽 쪽이 좀 시끄러워서 약간 일정 부분 슬쩍 한번 누를 수 있는 그런 과정이 나올 수 있겠지만, 좀 계속적으로 중장기적인 어떤 흐름은 북한과의 관계 개선 지속적으로 진행이 잘 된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계속적인 어떤 상승세의 흐름을 일부 잡아나가는 그런 모습이 연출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좀 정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계속적으로 우리가 중요하게 봐줘야 될 부분 한 가지만 더 첨부를 좀 시키면은, 지금 외국인들 쪽의 수급이에요. 외국인들 쪽의 수급이 최근 근래에 매수가 유입돼서 들어오는 모습은 일정 부분 보여졌었습니다. 지난주 주 후반부에 뭐 이천칠백억, 그 다음에 삼백억, 삼천삼백억 거래소에서 매수가 들어오는 흔적이 보여졌는데, 어저께 일부 좀 매도가 나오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지고, 오늘도 일부 조금 매도가 나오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지고 있어요.
이런 부분들이 외국인들이 계속적으로 연속성을 띠면서 매수가 유입돼서 들어와 줘야 시장에서의 어떤 흐름이 긍정적인 쪽으로 계속적으로 상승 흐름을 잡아 나갈 텐데, 외국인들 쪽에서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면서 약간 아주 급격한 상승보다는 연하게, 그러니까 점진적인 상승의 우상향으로 이끌어 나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아래쪽으로 쭉 한번 내리다가 올리고 눌리고 또 올리고 눌리고 그 다음에 아래쪽에 눌러놓고 다시 또 올리고 하는 이런 과정들이 좀 계속적으로 연출될 가능성이 좀 높기 때문에 그런 점을 좀 염두에 좀 두면서 너무 급하게 움직이기보다는 좀 점진적인 우상향이 진행이 되는 과정, 그 과정에서 종목들 쪽의 어떤 순환매 흐름, 이런 부분을 좀 염두에 두면서 시장에 좀 대응을 해나가는 게 좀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일단 스타트 들어가고 나서 거래소 쪽이 살짝 눌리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코스닥 쪽의 흐름도 고점 있는 데서부터 살짝 눌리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오늘 장 스타트가 들어가면서 지금 외국인들 쪽의 전방위로 매도의 흐름이 일정 부분 나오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지기 때문에 오늘 시장은 다이렉트로 위쪽으로 치고 넘어가는 관점보다는 약간은 좀 일정 부분 눌리는 그런 작업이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지금 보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과 같이 맞물려서 좀 천천히 시장을, 어, 시장 상황을 조금 지켜보면 좀 좋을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오늘 외국인들 쪽에서 매도하고 있는 부분들 쪽을 보면 뭐 현대제철, 삼성전자 요런 종목들, 현대건설, 뭐 대북 관련된 종목들 쪽도 일부 약간의 좀 매도가 나오고 있고, 단기적으로 조금 올라갔던 종목들 쪽에서 매도세가 일부 좀 나오고 있고, 그동안에 제대로 올라가지 못했던 종목들 쪽으로 일부 매수세가 유입돼서 들어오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좀 전에 말씀을 좀 드렸지만 순환매적인 어떤 흐름, 이쪽으로 갔다 저쪽으로 갔다 한 바퀴, 한 바퀴씩 굴려나가는 그런 모습들이 외국인들 쪽에서의 어떤 흐름으로 나오면서 좀 단기적인 위쪽으로 많이 올라간 종목들은 누르고 아래쪽으로 내려온 종목들은 다시 들어 올리는 그런 어떤 롱숏 전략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 이렇게 좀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을 좀 염두에 좀 두면서 어, 그동안에 안 올랐던 종목들은 의약품 같은 종목들, 그런 종목들이 지금 오늘 좀 기선을 잡아나가는 부분이고, 그동안에 위쪽으로 좀 올라갔던 종목들은 좀 눌리는, 그러면서 순환적으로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들이 오늘 시장에서 나타날 걸로 보이니까요. 오늘 <clears throat> 전체적으로 조금 좀 차분히 움직여 나가시는 그런 전략을 쓰는 게 오늘은 좋겠습니다. 좀 천천히 천천히 움직여 나가자. 이렇게 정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주식시장은 일단 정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고요.